아름다운 풍경 앞에서 오히려 깊은 슬픔을 느껴본 적 있나요? 일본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하이쿠 시인 마쓰오 바쇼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. 1687년 그는 일본에서 가장 아름다운 달을 보기 위해 신슈, 지금의 나가노현에 있는 한 산으로 향합니다. 그런데 그 산의 이름이 기묘해요. 오바스테야마, 노파를 버린 산이라는 뜻이죠. 가난 때문에 늙은 어머니를 산에 버려야 했던 슬픈 전설이 깃든 곳이었습니다. 바쇼는 그 비극적인 이야기 위로 떠오를 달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깊은 생각에 잠겨 산을 올랐습니다. 마침내 산 정상에서 마주한 달은 숨이 멎을 듯 장엄하고 신비로웠죠. 하지만 그는 압도적인 아름다움 속에서 전설이 품은 인간의 깊은 고독과 슬픔을 동시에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시를 남깁니다. 오바스테야마, 달도 없는 세상인 양 시름에 잠기네. 이상하죠? 눈앞에 세상 가장 밝은 달이 있는데 왜 달이 없다고 했을까요? 이는 달의 눈부신 아름다움조차 인간 내면의 근원적인 고뇌를 채워줄 수 없다는 역설적인 깨달음이었습니다. 바쇼에게 오바스테야마의 달은 인간의 슬픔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세상의 진리를 비추는 거울이었던 셈이죠. 여러분이 평생 잊지 못할 풍경 앞에서 느꼈던 가장 강렬한 감정은 무엇이었나요?